동동이의 여행어때? 안녕하세요. 여행을 제안하는 남자 여행어때 동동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여행지는 프랑스 남부의 생폴드방스입니다. 생폴드방스는 프랑스 남부 니스 코트다쥐르 공항에서 차로 삼십 분 이동하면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샤갈의 무덤 등으로 유명한 곳인데 그냥 니스 근교에 작은 성곽이 있는 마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 프랑스 영국 여행의 첫 번째 여행지였었는데 사십 분이면 마을 한 바퀴를 돌 수 있어 산책 좋아하시면 추천드립니다.
어, 밥 먹고 산책하니까 딱 좋아.
우와, 잠깐.
우와.
이거는 정말 진짜 영화에 나온 차 같다. 역시 프랑스도 장애인 주차구역은 비어있네요. 오후보다 지금이 훨씬 나은데?
어.
음. 맥주집 있네. 생폴드방스 앞에는 광장이 있는데 사람들이 앞에서 무슨 놀이를 하고 있네요. 이쪽 올라오면
애들이 하는 놀이인가 봐.
약간 성벽이었나 보다, 생폴드방스가. 어. 유럽은 강아지 목줄을 하지 않고 풀어놓는 경우가 많네요. 와, 나 저기 봐봐. 그림이 따로 없다. 저 마을이 되게 아기자기하다.
저기 다 사람 사는 건가?
어. 다 이렇게 생겼구나.
지도는
지도는 커 보이는데 실제 그렇게 크진 않고 딱 산책하기 좋은 곳입니다.
생폴드방.
뭘까 저거는. 와, 뭐야 이거?
와, 여기 약간 팔 것 같은데 아이스크림 같은 거?
귀엽다, 저거.
어, 샌드위치, 크레페.
아, 그러네.
문 닫은 것 같고.
아, 내가 그게 이거네. 알, 알.
아, 문 닫은 것 같아. 문 많이 열려 있는데?
그러네.
와, 분위기. 약간 진짜 예전 이탈리아 갔을 때 그 마을이랑 비슷하다.
어.
아,
유럽은 엄마 이런 분위기가 다 있나 봐.
중세시대 느낌. 초반에는 언덕을 올라가야 해서 숨이 조금 차네요.
날씨가 지금 딱 가기 좋다. 아까는 너무 더웠어.
원래 내일 일정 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내일, 아, 맞아. 내일 여기 원래 둘러보고 가려고 했는데. 나도 더워서.
여기 예술 작품 있나? 어, 뭐, 멋있다. 작품들.
이 사과가 뭐가 있을까?
이거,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아, 이렇게 세우고 이렇게 세운 거구나.
그러네.
되게 멋있다.
이 사과 엄마 이거 뭐 있을걸?
진짜 되게 아기자기하네요. 여기 왜 사람들이 추천하는지는 알겠다.
폴드방스. 생폴드.
과자 가게.
향이 이렇게 좋지?
어, 여기 누가 다 하는구나.
저거? 뭐야 저거?
저 누가? 예.
아, 맛있어?
여기 진짜 갤러리 되게 많다. 지나가다 보면 갤러리야. 실제로 이 작은 공간에 갤러리가 칠십 개 이상이라고 하네요. 저 갤러리네, 전부 다.
예술가 느낌이야.
그냥 마을이 갤러리네. 근데 아쉽게도 모기가 많네.
난 목이 안 물리던데 지금?
지금 내가 다 물려주는 거야, 유나. 전부 다 내가 물려주는 거야.
반바지 입어서 그런가 보다. 난 긴 바지 입으면
여기는 왜 다 갤러리야?
여기는 다
다 갤러리야, 그냥. 어. 어, 되게 멋있다, 진짜로. 약간 갤러리, 예술가들 여기서 작업 공간 만들어줬나 보다.
조용하게 작업하고 스튜디오처럼 돼 있네.
아. 저기서 밥 먹으면 느낌 있겠다. 봐봐. 되게 멋있어.
이 층에서 어.
더 올라가야 되나?
올라가는 건가?
여긴 가지 말자.
되게 특이하다, 조각이.
응. 그 예전에 갔다 이탈리아 거기보다 조금 더 이쁜 것 같아.
어.
여기는 완전 다, 어, 이 층으로, 이 층 이상으로 다 이렇게 있어가지고.
좀 더 깔끔하지? 여기가. 오, 여기도 예쁘네. 내려가는 길.
딱 그 해지기 직전이 제일 이쁜 거야.
어.
괜찮네. 또 갤러리야, 앞에.
다 이런 느낌이야.
어.
근데 되게 깔끔하게 해놓으시. 그러니까 이 조그맣게.
여기도 갤러리야.
뾰족해 지금.
작품 보시는 거 좋아하시면 반나절 일정 잡고 여유롭게 갤러리 작품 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음.
여기 어, 하나 타면 하나 프리라고?
원 플러스 원이란 뜻이지?
그러니까. 와,
헉, 어머, 저거 봐봐.
동상이 걸려있어. 저 뭐야? 와, 언덕에서 보는 view가 더 멋있다.
여기서 위에서 내려다보아도 멋있을 것 같아.
응. 이건 그냥 영상 one take로 그냥 보여줘도 되겠다.
음, 그냥 약간 작품 감상하는 느낌?
응.
여기도 호텔이지?
그러네, 오 성급이네.
어. 고급져 보인다.
르생폴? 오 성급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laughs> 오 성급 아닌 것 같은데. 여기는 숙소가 맞나 보다.
곳곳에 약간 숙소 있는 것 같아.
아. 약간 공예품도 파네. 아, 아, 진짜 화려하다. 정말 화려해.
어. 되게 분위기 있다.
여기 전망대도 있네. 너무 좋은데? 옛날 여기 성벽이었나봐.
약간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하지 않나?
축구 선수인 줄 알았네.
왜? 닮았어?
피케인 줄 알았어. 너무 닮았어.
피케?
어, 엄청 유명한 선수였어.
여기 성곽, 성벽 외곽인가 보다.
성벽이네.
어. 와, view 보소. 와, 여기 유나 무덤 있다.
아까 누가 무덤에다가 꽃다발 올려놨어.
그러니까 여기 여기 지키다 돌아가신 분들 무덤인가 보다.
국가유공자들인가?
그 당시는 여기가 샤갈의 무덤인지 몰랐었네요. 아, 영상 진짜 미쳤다.
너무 멋있다.
이렇게 지금 석양 해지는 거랑 유나 봐봐.
그니까.
너무 멋있어.
엄마 나
아까 입구였나 여기가? 아까 입구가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아닌데? 아, 반대구나. 어, 높다.
제법 높은데.
응. 됐다. 이건 뭐니?
어? 불상이 있어.
역시 글로벌하다.
그러게.
우리 이쁘다.
그러네.
마사지샵인가?
나중에 확인해보니 조약돌을 판매하는 상점이라고 하네요.
누가 사는 집 같지?
응. 아, 저기 걸어다닐 수 있구나.
성벽을.
응. 아, 근데 진짜 멋있다. 원래 중세시대는 이 언, 중턱의 마을 이런데 세금 거두면서 이렇게 왕이 방어하고 이랬거든.
성벽을.
어, 성벽 이렇게 하고. 우리나라도 그랬어. 옛날에 서울에 사대문 안에만 살았어. 여기 근데 건물이 높다. 혹시 그 예전 이탈리아보다는 더 기술이 높은 것 같아, 단계가.
좀 더 잘 사는 느낌이 들어.
응.
그치?
저 성벽 트레킹해도 재밌겠다, 저 공차.
저기
어. 성벽 트레킹 재밌겠다.
올라가나 계속?
응.
무서워.
약간 무서울 것 같아. 어우.
저기 이렇게 따라서 여기도 홍보네.
아니, 아까 거기 홍보하는 거야.
어. 르세인트. 아, 여기 그 비싼 데구나. 르세인트 폴. 숙소. 검색했을 때 나왔었어, 저게.
어디 나왔어?
제일 비싼 숙소였어, 저기가.
내가 그때 먹자.
여기니까.
여기 시- 밥 먹네, 사람들.
그래도 오늘 비행기에서 내려갈 좀 아는 거 됐다.
레스 렘파라스. 렘.
그치요? 오늘 왔잖아, 우리가.
아, 여기 또 멋있다. 근데 이런 데 살면 되게 불편할 것 같아.
불편하지, 당연히.
불편하지. 저 외출 어떻게 할 거야?
그리고 편의시설이 없잖아.
그러니까. 저 구름 봐봐.
그럼 되게 특이하다.
어, 되게 특이해.
번개같이 생겼네.
그러니까. 근데 약간 중세시대풍은 다 지붕색이 어, 저색이야 다.
빨간색이야? 저거 다 사람들하고 지켜줬지?
그렇지. 말라빠? 와, 여기 좋다. 뷰가 밥 먹으면서.
막 별거 안 먹는데 왜 이렇게 분위기 있어?
응, 그냥 맥주 한 잔 먹는 거지.
별거 아닌데 되게 고급져 보이지 않아?
상세 메뉴판은 영상 정지해서 보시면 좋으니 참고해주세요. 다 유로야? 아니, 유로. 그렇게 안 비싸네. 아, 십사 점 오. 한 십팔 유로 정도 나네. 실제 프랑스 남부에서 메인 요리가 십팔 유로 수준인 가격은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약간 패키지랑 비슷한 거 같지 않아?
응.
패키지도 처음에 이런 동네 와서 우리 하고 갔잖아.
어, 루트가.
시작했잖아.
한번 쫙 스캔하고 가요.
아, 그때 무슨 성벽 올라갔다가
맞아, 맞아.
아직도 십이 일이 남았다.
한 달이나요?
맞아, 맞아, 성당.
그리고 이렇게 작은 마을 한번 갔었잖아.
어. 작은 마을에 있는 성당이었어.
패키, 패키지에서는 첫날부터 엄청 돌아다녔어.
음.
한 달부터 맞아.
우리 내리자마자, 내리자마자 엄청 돌아다녔어.
내리자마자 한번 긁고 거기서 밥 먹고.
근데 그게 제일 짧은 코스였다는 거.
그렇지.
음. 저기 산도 있는데?
산이 어딨어?
저기 바위산. 저기 가면 볼 듯.
산도 태워?
자.
뒤에 애기 태워.
여기 태우고 가면 재밌겠다.
응. 애들 좋아하니까.
음.
애기 뒤에 저러고 끌고 가나 봐. 헉, 진짜. 많던네.
사람 여기 다 있네.
와, 되게 분위기 있다, 사람들. 되게 멋있어.
여기 정말 한국인 한 명도 없어.
어. 말사는 한국 사람들이.
야, 여기가 르띠엘이네.
아, 여기가 르띠엘이래.
아, 르띠엘.
아, 우리가 오려고 했던데.
여기 맛집이긴 한가 보다.
근데 별거 없어.
사람 되게 많네.
어, 여기가 제일 유명하대.
그냥 저런 거야.
여기가 르띠엘이네. 엄청 크다. 음, 좋은 위치에 있네. 가격이 엄청 비싸진 않은데?
맞아, 합리적이라 그랬어.
한 이십오에서 사십 유로까지 가네.
이건 양고기 같지? 양고기 같지, 저거.
어, 가자.
양고기도 있다.
어. 여기 사람 많다. 약간 우리가 약간 게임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지 않아? 어, 한국인 한 명도 없어 지금.
어. 한국인은 정말 어떻게 이렇게 한 명도 없지? 어떻게 이렇게 한국인이 한 명도 없지?
우리만 있어. 우리가
자, 우리 길을 잃었네. <clears throat>
파킹 그걸로 가면 돼.
다시 카메라 켠 이유는 바로 화장실이 저기 있다. 화장실 한번 들어갔다 올게. 옛날 화장실 아니야? 푸세식? 생폴드방스는 식당에 화장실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는 입구 반대편에 위치한 공용 화장실을 이용하면 편합니다. 음, 깔끔하네.
유나 생각보다 깔끔해. 아, 여기로 이어지는구나. 처음, 처음 들어왔던데. 딱이네. 처음 왔던 데로 이어지네.
못 될 뻔했다, 여기.
여기 무료,
그러니까.
무료 주차장.
사람들이 차를 안 대는데. 무료인 걸 계속 대놓고.
다들 여기 대놓고 밥 먹으러 갔겠지.
그치, 밥 먹어.
무료 아닌 거 아니야, 이게? 무료 맞으니 걱정 말고 대시면 됩니다. 오 일간 프랑스 남부 지역을 자유여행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 프랑스 남부 여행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